이제 애가 이제 혼돈의 시간을 가지면서 하나님 진짜 있는지 모르겠다 이런 말도 했었고.
음. 이제는 엄마 말보다는 뭔가 욕도 그렇고 그다음에 싸우는 것도 그렇고 아 뭔가 이제 애기 같지 않다.
음. 음. 근데 우리는 우리 아이는 다를 거라고 생각해. 내 애는 욕을 좀 안 했는데 밖에서 배워왔다.
아, 맞아.
네.
신앙교육은 어떻게 하고 계세요?
저는 결혼하면서 이제 아버님, 어머님과 성경 공부 같이 하고 결혼과 동시에 매일 예배를 드렸어요. 매일 아침마다 일어나서 이제 우리가 사도신경으로 시작하고 찬양을 하나씩 골라서 부르고 말씀을 한 장씩 읽었어요.
음, 음,
그러면 성경이 삼 년 읽으면 한 번 통독이거든요.
음,
주기도문으로 예배 마치고 그렇게 하는 걸 아이들하고도 했죠.
음,
근데 아이들이 많아지면서부터는 남편이 아이들하고 같이 말씀 읽으면서 설명도 해주고 어떻게 생각하는지 질문도 하고, 지금은 이제 또 큐티도 하고 큰 애들은 따로 하고 카톡에 자기가 느낀 점을 올리기도 하고 이런 식으로 하고 있어요.
어, 어. 큰 애가 몇 살이에요?
중삼이에요.
아, 그게 처음부터 잘 될까요? 잘 되나요?
근데 일단 예배 드린 게 너무 밥 먹듯이 습관화가 또 돼가지고,
아이들이 거부하거나 그런 적은 없나요?
근데 자연스럽게 그냥 태어날 때부터 같이 이렇게 했으니까 자연스럽게 그냥 받아들였던 것 같아요.
어, 아, 훈련의 힘이란 게 이런 거구나. 생활 속에 굉장히 쉽게 얘기를 하시지만 실제로 정말 하루하루 매일 예배를 드리고 정말 루틴하게 살고 하는 그런 삶들이 쉽지 않잖아요, 사실은.
음, 맞아요. 음,
삶은 진짜 쉽지 않다. <laughs> 삶은 진짜 너무 어렵다. 근데 이제 이거죠.
네.
그 삶의 어려움이 당연한 거죠.
어렵지만 음, 첫째가 남자 친구 그 속마음을
남자아이.
우와.
들어보고 싶은.
사춘기잖아요, 지금.
음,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한 일 년 전까지는 또 이제 애가 이제 혼돈의 시간을 가지면서 하나님 진짜 있는지 모르겠다 이런 말도 했었고,
음,
음,
또 최근에는 뭐 제가 이제 교회를 옮겼는데 그 아이가 보는 시선에서는 그 교회 성도님들이 목사님을 너무 이렇게 막 너무 이렇게 막 신격하는 것처럼 보였나 봐요.
음, 아, 또 맞아요. 예, 예, 예.
근데 그게 너무 잘못됐다.
음,
어, 뭐 이단성 있는 거 아니냐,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하고 되게 건강하다는 생각을 했어요.
음, 음,
왜냐하면 그렇게 분별하려고 생각하는 것 자체가
음, 음.
음,
어, 좋은 거다라고 생각을 하고, 이제 사실 아이들이 사춘기여서 막 지-, 대화를 많이 하는 건 아닌데 어찌됐든 많은 대화를 하는 것보다는 우리가 누구랑 대화를 하든 이 신앙적인 소통, 신앙적인 관계를 유지하는 게 되게 중요하잖아요.
음, 음.
그 안에서의 이제 교제가 필요한데 아이들하고도 신앙적으로 이런 생각을 하는구나를 알게 되니까 그게 감사하더라고요.
저는 둘을 키워도 사랑해주는 게 사실 쉽지가 않은데, 네, 칠남매를 키우시면서 그래도 한 사람 한 사람 너무 귀한 영혼들이잖아요.
어, 사랑. 네. 네, 네.
어떻게 좀 케어해주시는 방법들이 있나요?
매일 무너지죠, 나는.
매일 무너지세요?
어, 왜냐면 일단은 저는 완벽하지 않으니까.
음.
하나님 안에서 너무 부족한 한 사람이고 연약한 사람이고 아이들에게 솔직하게 얘기해줘요. 엄마는 한 인간으로서 감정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어서 너를 한도 끝도 없이 사랑만으로 케어할 수 없는 없다.
음,
그리고 나도 감정이 있어서 너가 이렇게 좀 잘못하는 내용이 있을 때 나도 화가 날 때가 있고 소리 지르고 싶을 때가 있고 그렇지만 그걸 참기도 하고 또 기도로 또 힘을 구하기도 한다.
음, 음,
그런 얘기를 저도 그냥 솔직하게 어른 대하듯이.
음,
아이들 낳았을 때 제가 이렇게 다짐한 게 있었다고 했잖아요. 그 중에 하나가 뭐 소리 지르지 말자. 두 번째는 인격적으로 대우하자. 이런 거예요. 뭐 흔히들 이제 우리 엄마들 모임 가면은 엄마들 어 얘는 요즘 밥을 안 먹어 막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음,
근데 이 아이가 성인이라면 내가 우리 소란 씨가 옆에 있는데 어 소란 씨는 요즘 밥을 안 먹어요. 되게 얘기 편식이 심해. 막 이렇게 얘기하면 이 사람 되게
음, 애 앞에 두고, 어.
어,
존중하지 않는 거. 그리고 그 아이에게 선택적, 선택권을 주고 내가 조정하거나 통제하지 않고, 물론 엄마가 어떤 규제는 필요하죠.
음, 음, 음,
기준이 있으니까. 근데 뭐든지 내가 막 다 통제하고 조정하고 그런 걸 하지 말아야겠다라고 하나님 안에서 다짐을 했어요. 잘 모르겠을 때는 정말 하나님께 기도하죠. 하나님 정말 모르겠어요.
음, 음,
아이가 이렇게 반응할 때 제가 어떤 말을 해줘야 될지 너무 모르겠어요.
음, 음,
하나님 도와주세요. 제가 너무 지혜가 없어요. 할 수 있는 게 너무 없어요. 근데 이게 아이가 한 명, 두 명, 세 명, 네 명, 다섯, 여섯, 일곱 명이 되니까 진짜 어찌할 바 모르겠는 거예요.
음,
두 손이 있어도 쓸 수 없구나.
음,
하나님만 의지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돼버리더라고요.
음. 육아를 할 때 남편이 없으면 괜히 막 화나고 막 열받고 막 그럴 때도 있어서.
음. 제가 이런 질문을 해요. 독박 육아가 뭐예요? 이 질문 왜 하냐면 제가 십오 년 동안 주말 부부였잖아요.
음,
평일날 남편이 없고 셋째까지는 이제 혼자 평일에 혼자 아이를 돌봤고 셋째 이후부터는 이제 평일날 엄마가 오셔서 함께 도와주셔가지고 엄마의 도움을 너무 많이 받았죠.
음, 음,
또 요즘 아빠들은 아기 잘 돌봐주고 하는데 저희 남편은 어떻게 봐줘야 되는지 잘 모르는 사람.
네네네네.
근데 이제 이게 해결이 됐던 이유는 아이가 셋, 넷 되면서 아이들끼리 너무 잘 노는 거예요.
음,
남편하고 저하고 어떤 성향상으로 봤을 때는 거기는 극 I, 저는 극 E예요.
음,
저는 아이들 데리고 막 밖에 나가서 경험시켜주는 걸 좋아한다면 이분은 집에 있고 싶어해요.
음, 음,
<laughs> 그래서 그거를 존중해줬죠. 아니, 뭐 내가 데리고 나가면 되지.
어.
그 내가 엄마로서 어떤 가치를 아이들한테 가장 주고 싶으세요?
음, 결국 저의 궁극적인 목적은 아이들이 하나님을 인지하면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과 대화 나누면서 사는 삶을 살았으면 좋겠다. 세상적으로 얘기했을 때는 회복 탄력성이 있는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어, 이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하나님 안에서 창조 질서를 알고 그 안에서 우리가 죄성을 가지고 있는 전적으로 부패한 사람들이지만 이 아이들이 그 혼돈과 이 혼란의 세대 속에서 하나님의 사랑으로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살아갔으면 좋겠다. 어떤 세상적인 공부보다도 말씀을 먼저 깨닫는 아이가 됐으면 좋겠다. 저도 사실 제가 이렇게 많은 일들을 해나갈 줄은 몰랐어요. 근데 이
음,
음,
과정이 아이를 키우면서 한 명, 두 명, 일곱 명이라는 칠남매 육아를 하면서 내가 배우게 된 것들, 그게 일상들이 다 먼지가 되어서 재가 되지 않았어요. 켜켜이 쌓여서 재가 되어 있거든요.
음, 음, 음,
저 자신이 노하우가 되고 실력이 되고 그 안에서 또 다른 파생력이 생기는 거예요. 결국 나 자신을 위해서 사는 것이 아니라 오고 오는 그 후손들을 위해서 우리가 준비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특히나 이제 요즘은 저출산 시대고 정말 나 자신을 살아가면 어떤 유익이 있을까라는 것도 한번 고민을 해봐야 되는 것 같아요.
음.
음,
정말 그게 창조 질서에 바른 것인가, 옳고 그름을 따르는 것이 아니라 바른 거는 뭔가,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사람으로서 어떻게 살아가야 되지?
음, 음,
하나님을 믿는 사람으로서 이 육아를 하고 출산을 하는 게 무언가, 무엇이 바른 길인가를 고민해 봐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음,
실례로 아이들이 학교 들어가면 이제 욕을 배우고 막
맞아요.
음,
예, 나쁜 말을 쓰고 그럴 때 그냥 따라갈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입, 귀, 눈 주신 목적성이 분명히 있는데 사용하는 내용에 있어서도 바른 게 뭘까라고 이제 질문을 하면 아이들이 또 생각해요.
이제,
형제가 많은 집은 싸우잖아요.
음,
엄청 많이 싸우는데 그 다 각자의 이유가 있어요. 또 싸우는 게. 어, 저는 실제로 이렇게 해요. 타임아웃을 시키고 내 자신이 잘못한 게 뭔지 생각해보자.
음, 음, 음,
그럼 애들이 또 말해요. 그러면 앞으로는 어떻게 해야 될까?
어,
바른 건 뭘까라고 하면 또 얘기해요.
음.
그게 되게 신기해요.
엄마가 딱 이렇게, 응, 음.
내가 얘기해주지 않아도 아이들한테 이제 질문을 하면 얘기를 하더라고요.
제가 이제 초등학교 일 학년이 시작이 되고 둘째도 여섯 살이 되면서 몸은 그래도 신생아 키울 때보다 편해졌는데 나는 왜 이렇게 스트레스를 받을까?
네. 음.
이게 그냥 등하원이 이렇게 좀 빡세져서 그런 걸까 생각을 했는데 지금 루리맘님 얘기를 들어보니까 그 아이들이 커가면서 이제는 엄마 말보다는 뭔가 욕도 그렇고 그다음에 싸우는 것도 그렇고 아 뭔가 이제 애기 같지 않다 라는 생각이 좀 들어서 그런 데서 제가 어쩌지도 저쩌지도 못하는 그런 제 모습이 약간 이렇게 중간중간에 스트레스가 좀 돼서 선배 언니의 얘기를 들으면 좀 깨닫는 부분들은 확실히 있는 것 같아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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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아. 음. 음. 밖에서 나쁜 걸 받아왔다.
응.
영향 받았다는데 아니더라고요.
그게 아니에요. 나도 우리 시절 어떻게 밖에서 그런 걸 배웠어 이게 아니라 그런 악함이 우리 안에 있는 거예요.
음.
아이들도 그 죄성이 있기 때문에.
음.
근데 우리는 우리 아이는 다를 거라고 생각해. 내 애는 욕을 좀 안 했는데 밖에서 배웠다.
아, 맞아, 맞아. 태권도 다니기, 태권도 다녀서 저래.
음. 네.
태권도 형들 때문이야. 막 이런 생각도 했는데, 어떻게 여섯 살한테 저런 얘기를 할 수 있어?
네.
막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었는데.
네. 네. 우리의 악함으로 문제는 늘 일어나. 이 일을 통해서 나는 뭘 깨달아야 될까? 말씀 앞으로 가는 거죠. 그러면 로마서에 써 있잖아요. 그 이상의 생각을 품지 말라고. 그러니까 말씀 앞으로 가면 내 생각을 내려놓고 그 생각을 딱 차단하고 어떤 것을 기도해야 되는지 하나님께서 또 마음의 생각에 심어주시더라고요.
음,
말씀으로.
아니, 저는 현숙한 아내가 꿈이라고 말하고 다니는데 지금 현숙한 아내를 직접
네.
그쵸?
본 것 같아요, 저는.
아유, 아니요. 우리는 행복을 위해서 달려가잖아요. 대부분의 사람들이.
음, 음, 음.
그러면 그 행복의 복은 뭘까? 내가 잘 먹고 호의호식하고 우리 아이 예쁜 옷 입고 좋은 곳 데려가고 누리게 하는 걸까?
음,
그것을 누리고 누린다고 한들 우리가 만족할까요? 아니라고 생각해요.
음,
정말 복의 근원은 예수 그리스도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그 죄값을 치르셔서 우리의 죄값을 치러주셨잖아요.
음, 음,
우리가 구원받았잖아요. 그럼 더 이상 바랄 게 없는 상태인 거예요.
음,
이미 이루어진 상태. 그러나 난 옛. 그 성화의 과정 가운데서 예수 그리스도를 힘입어서 사는 그 행복을 이미 누리고 있고 그 천국을 누리는 자로서 이 세상 가운데 살아가고 있다는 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크리스찬의 정체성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음, 음, 음,
그걸 아이들이 깨달았으면 좋겠어요.
뭔가 여운이 되게 깊이 남는데 이게 예, 어떤 느낌인지 아는데 이제 또 이거를 좀 이렇게 생활에 적용을 해보니까 여운이 되게 뭔가 남아요.
음, 너무너무. 다시 계속 돌려보고 싶은?
아, 네.
예, 여운이 되게 남아가지고 참 역시 깊이가 남다른 오늘 루리맘님과의 함께 예, 인터뷰를 진행해 봤는데요.
음, 음.
아, 정말 닮고 싶고 멋진 크리스찬 선배 언니랑 만나서 솔직 담백한 얘기를 한번 들어보는 그런 시간이 된 것 같고.
저도 전혀 생각해보지 못했던 관점들로 좀 볼 수 있는 계기가 된 것 같아서 너무 감사드리고, 또 오늘 또 이제 일곱 남매를 이렇게 키우시는 육아로 이제 정말 귀한 시간을 보내시는 와중에 이렇게 메시지를 또 전해주시러 이렇게 귀한 시간을 내주셔서 정말로 진심으로
음. 맞아요.
저도 감사합니다.
감사드립니다.
네.
네. 그리고 또 감동 포인트들 받으신 부분들 분명히 있으실 텐데 댓글로 남겨주시고 저희 또 소통하고 나누는 시간 가지도록 해요. 어, 그리고 또 좋으셨다면 좋댓구알 꼭 부탁드립니다.
네, 그리고 인별그램에 우리 또 루리맘님이 또 인플루언서시거든요.
음,
그래서 검색해보시면 되게 또 도움될 만한 내용들이 정말 많이 있어서 한번 찾아가 보세요.
맞아요.
그럼 여기서 인사드릴게요. 네, 지금까지 우리는 크워크였습니다.
크워크였습니다.
안녕!
안녕!